오늘 전문가님의 레이더망에는 어떤 종목이 걸려 있었을까요? 전문가님, 오늘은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네, 샘표입니다. 샘표.
샘표.
샘표는 이 간장 시장에 정말 강장입니다. 샘표는 제가 봤을 때는 망하기 힘든, 정말 망하기 힘든 그런 회사인 것 같아요. 대단합니다. 간장, 그리고 된장, 뭐 고추장, 전통 장류부터 최근에는 요리 에센스, 연두, 뭐 프리미엄, 서양식 폰타나 등등 여러 가지 하고 있거든요.
네.
엄청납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많이 떨어져서 이렇게 나타난다는 점 여러분들이 충분히 반등 가능해요.
네.
오늘 뭐 3%가량 올랐는데 이런 점들도 충분히 상승 가능한 구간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샘표는 분명히 상승해 줄 거예요. 간장이나 된장 이런 거는 여러분이 요리를 할 때는 항상 필요한 거기 때문에 고기 구워서 뭐 먹을 때도 이제 뭐 된장이라던가 이런 찍어 먹어야 되잖아요. 고추장이라던가 회도 그렇고 회도 찍어 먹어야 되잖아요. 간장에 와사비 풀어가지고 하던가 아니면 고추장에 <laughs> 회 먹어야 되고 뭐 고기도 그렇고 또 뭐 다 그렇잖아요. 간장 상당히 필요해요, 요리할 때. 그리고 연두라고 하는데 요즘 잘 팔립니다. 그런 거 연두. 이거 한번 화면 한번 볼게요. 화면 보시면 샘표인데요.
네.
이 간장 여러분 아시죠? 이 샘표 양조간장, 대한민국 1등 간장. 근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1등이 어느 정도 1등이냐면요. 야, 이거 대단하다고. 70년 동안 변치 않는 1등이에요.
오.
70년 동안. 70년, 이거 엄청 역사가 오래됐어요. 70년 동안 우리가 샘표 간장을 사랑을 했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이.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던 것이 저는 충분히 반등 가능한, 진짜 간장이다. 진짜 여기 봐봐요. 진짜 간장처럼 보이잖아요. 이 장인 정신이 담겨 있어요. 장인 정신. 간장에. 70년 동안. 그래서 이 역사와 노하우가 바탕이 된 이 간장입니다. 간장. 간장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좀 볼게요. 다른 거 보시면요. 뭐 샘표 장류 된장, 된장 이런 거 잘 만들죠. 70년 발효 기술. 콩을 잘 써요. 콩을. 샘표는 콩을 잘 써요. 콩을 제일 잘 아니까, 내가 제일 잘 아니까, 콩을 깐깐하게 콩을 해서 이렇게 전통 장독대에 담아가지고 콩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또 잘 팔리는 게 뭐냐면요. 최신 작품으로 연두라는 게 있어요. 연두. 연두 이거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TV에 많이 나옵니다. 요즘에 요거 광고 엄청 많이 때리더라고요. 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그 노래도 있어요. 노래. 노래 뭐냐면요. 연두해요, 연두해요. 그거 노래 있어요. 그거 들어보셨나요?
네. 네.
그거 들어봤죠? 그거. 요즘 그걸로 이거 연두해요 노래를 엄청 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귀에 착착 감아 붙잖아요, 이게. 그래가지고 <laughs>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노래를 예전에 뭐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 이런 것처럼 상당히 중요해요. 근데 이게 잘 만들어가지고 지금 최근에 히트작 쳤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요.
연두를 왜 하면은, 연두 해요 왜 하면 요리를 만들 때 더 이걸 막 뿌리면 맛있다고 합니다. 맛있어가지고 상당히 맛있는 요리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또 콩 발효, 100% 순식물성 콩 발효로 만든다고 하는데, 요거 요리를 요리답게 콩 발효로 만들어가지고 상당히 또 70년, 아까 장류만 70년 다뤘잖아요. 이 샘표 분들이 그런 노하우로 만든 게 또 요리 에센스, 요리를 참맛을 살리는 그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잘 되고 있는데 이거 지금 말이 안 돼요. 이렇게 많이 떨어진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저는 보고 있고 분명히 반등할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고, 이제 보시면요, PBR이 0.54밖에 안 돼요. 그리고 PER이 7밖에 안 돼요. 굉장히 쌉니다. 대주주 상황 상당히 좋죠. 아우, 자사주가 22%나 있어요. 와, 이거는 진짜 대단한 겁니다. 자사주 보통 3%, 5% 있어도 뭐 보통 그렇다고 보시는데 자사주 아예 없는 것도 있죠. 근데 22%면요, 이 주식의 전체 유통 물량의 5분의 1 이상을 갖고 있는 겁니다. 회사 스스로가 강력하게 자신을 믿고 박진선 주요 대주주 48%, 이거 두 개만 합해도 벌써 70%죠. 70%에 외국인 합하면 76%, 거의 뭐 개미들은 뭐 24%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매출도 봐봐요. 매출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요. 영업이익 4년 연속 흑자 계속 늘어나죠. 180억에서 411억까지 늘어나는, 당기순이익도 128억에서 353억까지 계속 몇 년 동안 늘어나고 있고, 부채가 얼마 없어요. 31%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자본 유보율은 무려 9000%나 있는 유보금이 짱짱한 회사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 예전에 한 자리 숫자였는데 지금 두 자리 숫자로 올라섰어요. 야, 12%. 예전보다 성장성이 더 가속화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연두라던가 간장, 된장이 예전보다 더 잘 팔리고 있어요. 더 잘 팔려요. 예전에도 잘 팔렸는데 얘 70년 동안 1등 하면서 더 잘 팔려요. 그러면은 야, 이게 더 1등이 되겠다. <laughs> 1등에서 0등은 될 수 없겠지만 1등에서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다. 지금 영업이익률이 거의 2배 늘었어요. 6%에서 12%까지. 그러면 야, 이게 집에서 또 코로나 시대 맞아 집에서 요리를 하고 하면서 잘 팔리지 않을까. 저는 샘표. 근데 주가가 떨어졌어요. 샘표 분명히 반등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샘표는 간장으로 유명한 업체인 만큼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전장 분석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0시에 진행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